잠 좀 자게 해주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남편입니다. 저는 잠에 아주 예민한 편입니다. 하루에 칠 시간 정도는 자야 하고 잠귀는 밝지 않지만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납니다. 지각도 한 번 없습니다. 그만큼 잠 잘 때 누가 깨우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말했고 부탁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는 사십 대 초반이고 잠에 예민하지 않습니다. 오 시간 정도만 자도 괜찮은 편이고 오전에는 저혈압이라 누워있지만 굳이 자진 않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제가 잠을 자고 있을 때 아내는 꼭 저를 건드립니다. 깨우지 말라 해도요. 그럴 때마다 저는 짜증이 나서 팔을 휘저을 때가 있습니다. 욕을 하거나 소리를 지르진 않지만 팔이 닿을 때도 있죠. 그런데도 아내는 예민한 성격 고쳐야 한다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안 짜증 낸다면서요. 심지어 이제는 세 살짜리 아이까지 저 닮았다고 고쳐야 된다며 자는 애를 뽀뽀하고 만져서 깨웁니다. 아이도 짜증을 내고 다시 재워야 합니다. 그걸 보고 있자니 너무 힘듭니다. 그만 좀 하라고 소리쳐도 아내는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잠자는 사람을 깨우면 짜증내는 게 이상한 건가요? 잠을 깨워도 아무렇지 않은 게 정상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 깨우면 화내는 사람 예민한 걸까요? 아니면 너무 당연한 반응일까요?